특허취득 공시를 쉽게 설명해드리는 공시즉색의 비엘티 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리사입니다. 네, 오늘은 이미지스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이미지스에서 충격식 진동 액츄에이터 해서 등록을 받았다 라고 칠월 이십이일 날 공시를 했습니다. 충격식 진동 액츄에이터 이미지스. 공시사항을 보면요, 특허 명칭에 충격식 진동 액츄에이터 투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오타예요. <laughs> 네, 다음부터 공시하실 때 이런 오타는 안 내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액츄에이터가 뭐냐면요, 그 일종의 이제 모터라고 보셔도 되는데, 이제 그 보면은 우리가 휴대폰 키패드, 예, 키패드로 이렇게 뭔가 카톡을 하거나 할 때 이렇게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동 보내주잖아요. 그래서 마치 실제 키보드를 누르고 있는 것 같은, 예, 그런 이제 촉감을 전달을 하는데, 그게 이제 액츄에이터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전달이 되는 거죠. 그 이제 햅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거기에 들어가는, 어, 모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작은 모터, 아주 작은. 네. 그래서 액츄에이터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의 액츄에이터가 여러 군데 쓰입니다. 여러 군데 쓰이고, 햅틱뿐만 아니라 뭐 카메라, 뭐 조리개 조절하는 거, 뭐 하여튼 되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이번 특허는 그거에 관한 거고요. 그래서 본 발명에 따르면 영구 자석이 진동자에 구속되지 않으므로 코일에 인가되는 전원의 주파수를 조정함으로써 매우 넓은 범위에서 진동 주파수를 조절할 수 있다. 어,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촉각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네. 이 특허 활용 계획에 보면은 특허 기술 적용을 통한 기술 경쟁력 강화, 아, 되게 식상하게 써 있어요. 주식 담당하시는 분이 좀 더 재밌게 <laughs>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허 취득 일자는 칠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그리고 사업 분야, 이미지스의 사업 분야가 이게 터치 컨트롤러, 네. 터치 패널에, 이게 보면은 터치 패널에 정전식이 있고 감압식이 있고 뭐 그런데, 이제 전기 흐름을 터, 그, 저, 뭐, 알아내 가지고 터치, 그러니까 멀티터치, 아이패드, 뭐 아이폰, 뭐 지금 쓰는 핸드폰, 스마트폰 다 정전식이에요, 다. 그래서 거기 정전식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어떤 모니터에 전류가 막 흐릅니다. 전류가 흐르는데 거기에 손가락을 댔을 때 이제 우리 사람 몸에도 전기가 흐르잖아요. 그래서 그 전기가 달라지는 거를 인지해서 이제 아, 사람이 이 디스플레이에 여기를 터치했구나 라고 하는 그거를 계산을 해주는 게 바로 터치 컨트롤러입니다. 그래서 이미지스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터치 컨트롤러, 음, 그러니까 터치 센서가 아니라 터치 센서에서 들어오는 신호를 처리해주는 터치 컨트롤러 쪽에 유명한 회사죠. 자, 근데 이렇게 대면적으로 정전식 디스플레이가 아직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거의 없어요. 네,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형 화면의 어, 어떤 터치 컨트롤은 대부분 감압식이나 아이알, 예, 그 저기 막 적외선식, 예, 그거기 때문에 고장이 잘 납니다. 이제 대면적 디스플레이의 컨트롤, 예, 터치 컨트롤러, 예, 그, 그런 걸 처리하는 반도체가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엔젤 투자를 여기다 이쪽에다가 했기 때문에 <laughs> 커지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미지스가 하는 게 haptic driver, haptic driver가 있고, 그 다음에 파워, 아, 전력 컨트롤하는 그런 아이씨가 있고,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게 비디오 인코더, 예, 엔코더, 그러니까 비디오를 이렇게 변환해주는, 그 다음에 graphic and display 쪽, 그 다음에 key encoder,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미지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연구회사라고 보셔도 돼요. 예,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설계, 연구하는 회사고, 이런 엑스뷰 엔진, 그 다음에 haptic driver solution, 아, 이런 거를 이제 하고 있고, 이천사 년도에 설립이 됐고, 비메모리 반도체 쪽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예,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충격적이네요. 네, 시가총액이 이백육십오억 원, 그 다음에 어, 시가총액 순위가 코스닥 천이백오십일입니다. 아, 네, 순위가 낮아요. 그리고 지금 액면가 오백 원인데, 어, 삼천사백오십 원, 네, 거의 액면가의 여섯 배 정도, 네, 일곱 배 정도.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좀 낮은 금액으로 돼 있고, 오십이 주 신고가 그래프는 지금 한 일 년 전에 반짝, 예, 사천구백육십 원, 그 다음에 제일 낮았을 때는 이천구백 원까지 떨어졌네요. 지금은 어, 네, 한 중간 정도. 자, 이 회사는 광교에 있습니다. 수원시 영통구 광교에 있고요. 예, 삼성 쪽 가까운 데 있네요. 자, 그리고 종업원 수는 사십 명입니다. 사십 명. 예. 그리고, 어, 우수기술연구센터 사업에 이제 잘 선정이 되셨고, 미국의 Circuit Touch 아이씨, 예, 공급계약 체결해서 미국에 수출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haptic, 엠에스티, 뭐 터치 뭐 이런 쪽에 지금 수출 양이 많네요. 네, 수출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수출력군. 네. 자, 근데 재무정보가 아, 좋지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매출액이 뚝뚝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미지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칠십사억 원이네요. 네. 지금 전체 특허는 백여덟 개가 있고요. 그 중에 백 개가 등록됐습니다. 그래서 특허 등록률을 보면 굉장히 높죠. 구십 퍼센트 이상이 등록이 된 거고요. 어, 기술력은 확실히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네. 요번에 등록받은 특허고요. 어, 천구백구십, 아, 이천백, 아, 이천십구 년. <laughs> 제가 오늘 왜, 왜 이러지? 올해 출원했어요. 올해 삼월 십이일 날 출원을 해서, 어, 등록이 칠월에 했으니까 사 개월 만에 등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충격식 진동 액츄에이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등록 기간이, 그러니까 심사에 얼마 안 걸렸다는 얘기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이 특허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모양이에요. 아마 수출이 예정돼 있거나 아니면은 어디 뭐 삼성이나 뭐 엘지나 뭐 딴 데 어디 뭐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렇게 우선 심사를 한다고 보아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액츄에이터에 대해서 일반적인 얘기가 써 있고요. 배경 기술에. 그래서 편심 모터 액츄에이터, 뭐 선형 공진 액츄에이터, 압전 소자 액츄에이터, 전기 활성 고분자 액츄에이터, 뭐 이런 다양한 유형이 있고요. 근데 이제 각각의 그 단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기존에 이제 선형 공진 액츄에이터는 뭐 다양한 촉각 피드백을 주기가 힘들다, 뭐 그런 얘기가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갖다가, 어, 우리 요번 발명에서는 이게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코일에 인가되는 전원의 주파수를 조정할 수가 있고, 그래서 넓은 범위에서 진동 주파수를 조절할 수 있고, 전류 세기, 스토퍼 간격, 탄성 수단 등을 적절히 선택함으로써 진동의 세기를 종-, 조절할 수 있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종래에 비해서 훨씬 다양한 종류의 촉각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액츄에이터 하나로 되게 다양한 진동을, 예, 피드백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청구항 보고 계시는데, 자, 다수의 스토퍼 삽입부, 스토퍼 삽입부 여기 백이십삼 번으로 나오는 거고요. 예, 백이십삼 번, 백이십삼 번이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래서 스토퍼 삽입부를 구비하는 영구자석, 영구자석이 있고, 그다음에 영구자석을 둘러싸는 리니어 가이드. 네, 리니어 가이드가 백십 번입니다. 요 리니어, 그러니까 선형으로 된 가이드가 있다는 얘기고, 그다음에 선형 가이드, 리니어 가이드 내부로 돌출되는 것으로서 다수의 스토퍼 삽입부에 각각 삽입되는 다수의 스토퍼, 스토퍼가 백십이 번이에요. 그래서 얘가 멈추게 해준다는 거죠. 멈추게 해준다는 거고.
어, 백삼십일 번은 이거는 코일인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영구자석에 적어도 일 단에 설치되어 유도자기력을 발생시키는 것으로서 영구자석에 대해서 인력과 척력을 교대로 제공하는 코일을 포함하고, 아, 그죠. 이게 코일이겠죠. 그 다음에 상기 다수의 스토퍼 삽입부는 상기 영구자석의 길이 방향에 따라서 형성된 다수의 장방형 홈이고, 요게 이제 특허에 조금 제한을 가하는, 예, 권리가 좀 줄어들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자, 그리고 상기 다수의 장방형 홈마다 상기 다수의 스토퍼가 각각 삽입되는 것을 특징으로 하는 충격식 진동 액츄에이터다. 해서 등록이 되는데 등록 권리 범위가 꽤 넓은 거예요, 이 정도면. 네, 그래서, 어, 되게 잘 받은 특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어디에 수출, 아, 뭐 어디에 납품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기존의 그 어떤, 어, 액츄에이터들과 뭔가 좀 다른, 다른 어떤 구성의 액츄에이터고, 장점은 이제 다양한 피드백, 뭐 정해져 있는 그런 피드백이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피드백을 줄 수 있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